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다. 안녕하세요, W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안산시 단원구 신길동에 위치한 3룸 복층형 테라스 타입의 타운하우스형 아파트 현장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의 위치는 후반부에 설명해 드릴 텐데요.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지하철 4호선인 안산역이 인접해 있고 영동고속도로, 외곽순환도로, 서해안고속도로가 인접해 서울, 인천, 일산, 수원 등으로 이동이 편리한 우수한 교통편이 확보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아파트와 단독주택의 장점을 합치고 단점을 보완한 형태의 테라스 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141세대의 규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중앙광장 및 데크쉼터, 향기쉼터, 주민운동시설 등 고품격 휴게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어린이 놀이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상에 차 없는 단지로 구성이 되어 단지 전체가 이어져 있는 지하주차장 시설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세대당 100% 이상 주차가 가능해 주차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는 현장입니다. 자, 그럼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모델하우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은 A, B, C 세 가지 타입 중 B타입의 세대입니다. 가장 먼저 전실입니다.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좌측으로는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 놓은 전실 공간이라서 수납 공간을 넉넉히 만들어 놓았고요. 슬림형 중문을 설치해 놓아 입구와 실내 공간을 분리해 놓았습니다. 거실입니다. 전세대 남향 구조로 채광이 너무나도 좋은 거실 공간이고요. 6인 소파도 거뜬히 들어갈 정도의 넓은 공간입니다. 거실 벽면에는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영상 저장 기능과 조명, 가스, 난방 제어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입니다.
천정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정 시공으로 밋밋하지 않고 층고도 더욱 높아 보여 답답함이 전혀 없는 공간의 거실입니다. 거실창 앞으로 보이는 화단은 방부목 데크 시공을 하여 테라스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홈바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는 주방이에요. 냉장고 자리 옆에는 광파 오븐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옆으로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실 외에 김치 냉장고를 놓고 사용하시기 충분한 공간입니다. 기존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의 타일 시공으로 깔끔한 느낌의 욕실이고요. 양문형의 수납장과 선반 시공, 그리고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욕조가 설치되어 더욱 활용도가 좋은 욕실 공간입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폭도 적당하고요. 가파르지 않아서 아이들도 무리 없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층에는 거실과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거실 기준으로 우측에는 메인룸이, 좌측으로는 세컨룸이 있는 구조입니다.
2층에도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메인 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남향이라 채광이 너무나도 좋고요. 안방에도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그리고 샤워실과 화장실이 분리가 되어 시공되어 있는 실용적인 공간의 메인 룸입니다. 다음은 중간방과 작은 방인데요. 방들 모두 확장형의 방이고요. 서재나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방들입니다. 분양금액과 금리는 현장의 규정에 의해 오픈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의주시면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위 아래층과의 간섭을 최소화한 데칼코마니 아키텍쳐 설계로 층간소음까지 최소화한 수직형 구조의 테라스하우스 어떠셨나요?
영동고속도로, 외곽순환도로, 서해안고속도로가 인접해 차량 이동이 우수하며 단지 바로 앞에는 11개의 일반 버스 노선이 운행하는 버스 정류장과 1km 이내 안산역이 인접해 있어 편리한 교통편의 현장, 1km 이내 초, 중, 고등학교와 대형마트, 다문화 음식거리 등 교육환경과 생활환경이 우수한 현장, 도심권에서의 쾌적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조건의 현장, 도심권 안에 타운하우스형의 테라스하우스, 인기 많은 현장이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